안녕하세요. 자, 어, 오늘은 어, 에프에이티 이 급 음, 오십오 회차, 어, 지난번 팔월서부터 시험이 개정이 돼서 그래서 어, 이론 문제랑 실무 문제가 조금 변형이 됐고요. 어, 지금서부터 오십오 회차를 한번 풀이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이론 문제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어, 다음 중 적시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기업이 존속기간을 일정한 기간 단위로 분할하여 재무제표에 작성하는 기본 가정은 무엇인가? 그랬어요. 어, 우리가 어, 일 번 문제에 기본 가정이다라고 하는 게 어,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어, 그래서 기업 실체의 공준, 그 다음에 어, 계속기업의 공준, 그 다음에 기간별 보고의 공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가정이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어, 또는 공준이다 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가정, 공준 이런 표현을 쓰게 되고 어, 기업 실체의 공준이다 라고 하는 것은 기업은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다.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다. 그러니까 투자자나 채권자들로부터 기업은 어, 독립적으로 존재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계속기업은 어, 우리 회사의 영속성을 나타내요. 어, 그러니까 어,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회사는 계속해서 영업을 할 거다라는 전제하에 회계 처리를 해야 한다. 어, 이런 개념이시고요. 그 다음 기간별 보고의 공준은 어, 기간이 되면 어, 그때그때마다 어, 보고서를 작성한다. 보고서를 작성할 것이다. 우리 회사는 그때그때 맞춰서 보고서를 작성할 것이다. 그런데 어, 기업이 존속기간을 일정한 기간 단위로 분할하여 재무제표를 작성한다. 재무제표를 작성한다는 얘기는 내가 보고서를 작성을 한다는 얘기니까 어, 기간별 보고에 해당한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 문제 이 번은 다음 중 회계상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요. 우리 회계 이 급에 제일 기초적으로 이제 우리가 어, 배우셔야 될 재무회계의 기본적인 것 중에 거래냐 거래가 아니냐. 그래서 거래가 아닌 것들 몇 가지를 조금 어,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문하고 약속하고 그 다음 채용하고 뭐 담보를 제공하고 뭐 이런 것 등등등을 우리는 거래가 아니다. 이게 우리가 회계상에서의 거래와 어, 일반 일상생활상의 거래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회계상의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주문, 약속, 채용, 담보 이런 것들이 어, 존재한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그러면 거래에 해당하는 것들 중에 우리가 조금 외워야 될 것들이 어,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어, 예를 들자면 대손이 발생하였습니다. 회수가 불가능한 상태를 우리가 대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감가상각이 발생하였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런 것 등등등을 우리는 회계상에서 거래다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문, 약속, 채용, 담보 이런 것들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어, 우리는 정답이 그냥 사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월 오백만 원의 급여를 지급하기로 하고 종업원을 채용만 했을 때는 그때는 거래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문제 삼 번. 다음 주식회사 항공의 거래에 대한 회계 처리 시 차변 계정 과목으로 옳은 것은 어, 무조건 분개를 하셔야지 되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차변을 물어보는지 대변을 물어보는지 잘 보셔야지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사무실에 사용하고 있던 책상을 장부 금액으로 처분하고 대금은 거래처 발행 약속어음으로 받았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어, 사무실에 어, 책상을 처분을 했으니까 우리는 분개를 해보면 대변에 비품이 나가겠죠. 비품이 나가고, 그 다음에 비품이 나가면 반드시 차변에 감가상각 누계액이 없어져야지 돼요. 감가상각 누계액이 없어지게 되고, 그리고 돈을 받아야겠죠. 어, 돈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약속어음으로 받았다 그랬는데 우리는 비품이다라고 하는 건 상거래가 아니니까 우리는 차변에 뭐라고 해야 한다? 미수금이라고 해야 한다. 미수금이다 라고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회계상에서는, 회계상에서 우리가 어, 상거래다라는 표현을 써요. 상거래. 우리 회계상에서 상거래다라고 하는 것은 재고자산 거래를, 재고자산 거래를 상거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재고자산은 뭐가 목적이다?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 판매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래에서만 우리는 상거래다라는 표현을 쓰고, 이 상거래에서만 어음이다, 외상이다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거래가 아닌 경우는, 상거래가 아닌, 그러니까 재고자산 거래가 아닌 거래에서, 그러니까 비품을 판다, 처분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우리는 미수금 혹은 미지급금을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음, 외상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 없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약속어음을 받았지만 받을어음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안 되고, 그래서 어, 책상은 비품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비품은 상거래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미수금이나 미지급금을 써주셔야 되니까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거래니까 우리는 미수금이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 번은 다음은 항공상사의 유월 중 상품 매매와 관련된 자료이다. 이를 기초로 선입선출법에 의해 계산한 유월 말 재고 금액은 얼마인가? 그랬어요. 자, 문제 사 번은 어, 선입선출법이라고 했는데, 자, 유월 일일, 십일, 이십오일. 어, 유월 일일, 유월 십일, 유월 이십오일 이렇게 거래가 세 건이 있었다라고 보고, 어, 첫 번째는 전기월 이백 개 이천 원. 그리고 상품을 매입을 했고요. 매입을 삼백 개 삼천 원. 삼천 원씩에 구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오일 날 매출을 사백 개를 했어요. 매출 사백 개를 사천 원씩에 어, 판매를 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문제상에서 물어본 건 무슨 법으로? 선입선출법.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간다. 자, 우리는 일단 매출이 몇 개인지를 항상 확인을 해주시고, 선입선출법은 어디서부터? 위에서부터 먼저 나간다. 그럼 사백 개를 팔아야 하니까 이백 개를 먼저 팔고, 그리고 삼백 개 중에 몇 개가? 이백 개를 판매를 하게 되니까 결국은 우리는 삼백 개 중에 백 개가 남았다. 백 개가 남았고, 어, 한 개당 삼천 원씩이니까 삼십만 원의 재고가 남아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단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어, 이 문제를 후입선출법으로 풀어보자. 그럼 후입선출법은 매출은 어쨌든 똑같으니까, 매출은 똑같으니까 후입선출법은 밑에 있는 게 먼저 나간다. 그럼 삼백 개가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이백 개 중에 백 개가 나가고, 그럼 결국은 여기서 백 개가 남기 때문에 후입선출법으로 풀었을 때는 어, 이십만 원만큼의 재고가 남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선입선출법은 위에서부터 먼저 나간다. 어, 그래서 매출 수량을 항상 먼저 판단을 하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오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항공상사의 대손충당금 관련 자료이다. 당기말 대손충당금 잔액은 얼마인가 그랬는데, 어, 이거는 조금 공짜 문제예요. 대손충당금. 그래서 대손충당금의 잔액이 처음에 얼마 있었죠? 오만 원. 오만 원만큼의 잔액이 있었는데 당기 중에 매출 채권에 이만 원의 대손 처리하였다. 매출채권을 이만 원 대손 처리했으니까 대손 충당금 이만 원만큼을 썼겠죠. 대손 처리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충당금 잔액이 삼만 원이 남아있는 상태가 돼요. 삼만 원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고 기말 결산 시에 대손상각비 만 오천 원을 추가로, 그러니까 대손 충당금을 추가로 만 오천 원을 더 계상하였다. 추가로 만 오천 원을 더 계상하였다. 그랬으니까 대손 충당금의 잔액은 사만 오천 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은 문제 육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육 번은 어, 다음은 주식회사 항공의 사업용 토지의 처분에 관한 대화이다. 이에 대한 회계 처리 시 대변 계정 과목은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가 토지에 대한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그러니까 사업용 토지다라고 하는 것은 재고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상거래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게 일단 전제고요. 그리고 어, 우리는 어, 이 부장, 이 부장 문제에서 자, 토지 처분권은 어떻게 되었나요? 물어봤더니 박 대리가 네, 삼천만 원의 매매 계약을 체결하였고요. 계약금 삼백만 원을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러면 계약금은, 계약금은 우리가 두 가지로 계약금을 수령하였을 때, 계약금을 지급하였을 때 이렇게 둘로 나눠주면 되죠? 계약금을 받으면 우리는 뭐라 해요? 선수금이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고, 계약금을 지급했을 때는 선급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은 계약금을 받았죠? 그러니까 받았으니까 선수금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칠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계정 과목에 해당하는 것은 그랬어요. 근데 자, 문제 칠 번 문제는 어, 물리적 형태는 없지만 식별이 가능하고 기업이 통제하고 있으면 미래 경제적 효익이 있는 비화폐성 자산이다. 이건 무형자산에 대한 뜻이에요. 그래서 무형자산이다. 우리가 자산, 비유동자산 중에 어, 무형자산이다. 무형자산은 물리적 형태가 있다 없다? 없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런데 이런 무형자산이 되기 위해선 세 가지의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의 정의를 모두 충족해야지만 우리가 무형자산이다. 그러면 기업이 식별할 수 있어야 한다. 식별 가능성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기업이 어, 통제하고 있으면, 그 다음에 미래, 어이구, 미래 경제적 효익이 확실해야 한다.
효익이 확실해야 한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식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내가 이만큼을 무형자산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바꾸면 식별 가능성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유상으로 취득했어요. 돈을 주고 샀어요. 어, 이런 개념이 되겠고요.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장부에 기록할 수도 있고 장부에서 내 맘대로 뺄 수도 있다. 다시 바꾸면 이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런 무형자산을 우리는 처분할 수도 있어요. 처분도 가능하다. 음, 혹은 이 무형자산을 거래할 수도 있다. 음, 사구팔공 우리가 거래를 할 수도 있다 라는 것이고, 미래 경제적 효익이 확실하다라는 개념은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돈을 벌을 것이다. 돈을 벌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확실한 것을 우리가 무형의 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형자산이 되기 위한 요건, 이렇게 세 가지도 같이 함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무형자산의 종류에는 우리 영업권, 특허권, 뭐 개발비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어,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팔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팔 번은 어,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도소매업을 운영하는 항공상사의 영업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그랬거든요. 그러면 일단 우리는 무조건 영업이익이다라고 물어보면, 영업이익을 물어보는 문제에서는 영업의 비용, 영업의 수익을 일단 무조건 다 삭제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죠? 매출액에서 마이너스 매출 원가를 빼주시면 매출 총이익이 나오게 되고, 매출 총이익에서 마이너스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시면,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시면 영업이익이다라고 하는 게 나오게 돼요. 결국 영업이익 밑에 영업 외 수익이 있고 영업 외 비용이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어, 그래서 결국 영업이익이다라고 하는 걸 물어보게 되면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이 필요가 없어요. 이 이전에서 이미 영업이익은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영업이익을 물어보게 되면 어, 무조건 영업의 비용에 해당하는 얘를 물어보면 우리는 기부금, 아니, 기부금 순서대로 하죠. 저희 항상 외우던 순서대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외웠냐? 이자 비용, 기부금, 그리고 무슨 무슨 손실, 그리고 기타의 대손상각비라고 하는 요 계정 과목들은 영업 외 비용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들이에요. 그래서 영업 외 비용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들을 일단 무조건 지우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문제상에선 손익계산서에 기부금을 일단 삭제를 하시게 되면 당기순이익은 당연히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야 나오는 거니까 기부금, 당기순이익을 지우시고, 그러면 매출이 삼십만 원에서 나머지 매출원가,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 급여, 복리후생비, 그 다음에 임차료, 이렇게 세 가지를 우리는 판매비와 관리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액이 삼십만 원이었고 그 다음에 매출 원가가 십만 원이었으니까 십만 원을 빼주면 매출 총이익은 이십만 원이 나오겠죠. 거기에서 판매비와 관리비, 급여, 복리후생비, 임차료까지 십만 원을 빼주시게 되면 영업이익은 십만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 구 번. 다음 중 손익계산서에 표시되는 계정 과목은 그랬는데, 어, 우리는 일단 어, 네 가지 계정 과목이 있어요. 음, 여기다가 그냥 설명드려도 되겠다. 우리는 선급 비용 결산에서 나오죠. 어, 선수 수익, 그리고 미수 수익, 미지급 비용. 이렇게 네 가지의 계정 과목은 앞에 선급, 미수 이렇게 붙어 있는 건 두 개의 계정 과목은 무조건 자산 계정 과목에 해당하고요. 선수, 미지급 이렇게 두 개의 계정 과목은 무조건 부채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그래서 선급, 선수, 미수, 미지급 이렇게 네 가지는 어, 자산부채 계정 과목이니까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이자 수익이 영업외 수익에 해당하니까. 자, 그 다음 문제 십 번. 다음은 항공기업의 비품 취득 관련 자료이다. 이천이십이 년도 손익계산서에 반영된 비품의 감가상각비는 그랬어요. 그러면 문제 십 번을 풀기 위해서는 어, 뭐라고 했죠? 정액법이라고 했나요? 문제에서 감가상각 방법이 정액법 월할상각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정액법 공식이 어떻게 되죠? 정액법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로 계산해 주시면 정액법의 감가상각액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 자, 내용연수는 오 년, 분의 취득원가는 매입가액은 백만 원이었는데 취득 부대 비용이 십만 원이 들어갔으니까 취득 시 제비용 원가에 포함해야겠죠. 어, 그러니까 백십만 원의 취득원가가 나오게 되고요. 마이너스 잔존가치는, 잔존가치는 빵 원입니다. 그러면 백십만 원을 오로 나누니까 어, 일 년에 이십이만 원에 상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온 이 금액은 일 년분이다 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 일 년분이다. 그런데 우리는 몇 월에 취득했죠? 칠월 일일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에 우리는 취득을 했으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 개월밖에 사용을 안 했죠. 그래서 곱하기 십이분의 육, 일 년 열두 달 중에 우리는 여섯 달만 사용했습니다 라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우리는 십일만 원의 감가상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여기까지 이론 문제를 풀어봤는데 이론 문항수가 열다섯 문제에서 이제 열 문항으로 줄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론도 조금 신경을 잘 쓰셔야 되고, 제가 에프에이티 이 급, 전산회계 이 급, 어, 과정에서 우리 저희는 이제 성인부는 진행을 안 하고 고등부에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 조금 강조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제일 중요한 게 우리 기초적인 분개하고 계정 과목 분류, 어, 이런 것들이, 어, 에프에이티 이 급, 그 다음에 전산회계 이 급 과정에서는 조금 중요하다. 그래서 분개만 조금 얼추 할 줄 아시면, 어, 일 급으로 금방 올라가셔도 충분히 가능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기초가 조금 튼튼해야 하니까 계정 과목 같은 것들을 조금 잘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실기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